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은 아비가일을 통한 책망입니다. 오늘 우리가 십삼 절까지 읽었지만 실질적으로는 이 사무엘상 이십오 장 전체의 내용과 좀 관련된 말씀을 좀 핵심적으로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먼저 일 절에 보면 이 사무엘 선지자가 소천하고 이제 죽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이 사건은 다윗에게 있어서 그리고 사울 왕에게 있어서 나름대로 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다윗의 인생 가운데 그래도 영적인 조언자는 사무엘 선지자였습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죽음으로 인해서 다윗은 인생의 큰 영적 멘토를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울이, 사무엘이 죽음으로 인해서 다윗의 이 피난길 인생도 더 힘들어졌습니다. 왜 그러냐면 당시 사울 왕이 다윗을 잡으러 다녔는데 그래도 함부로 손을 대지 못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사무엘 선지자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나름대로 그 당시에 사울 왕을 유일하게 견제할 수 있는 사람이었거든요. 이제는 이 사무엘 선지자가 죽음으로 인해서 더 이상 사무, 사울 왕을 견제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 이제는 다윗은 더 멀리 더 멀리 더 멀리 피해서 이 도망을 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결과 다윗의 피난길이 더 멀어졌어요. 엔게디 황무지에서 바란 광야에서 오늘 마온 광야로 이동을 하였습니다. 이 마온 광야로 이동하다 보니 이 장면이 전환이 되는데 거기에 누가 살고 있냐면 나발이다라고 하는 사람이 이 목축업을 하는 이 직업을 가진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오늘 이 절부터 그 사람, 그 가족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 저 보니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은 굉장히 부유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내 이름은 아비가일이었다 하고 명시하고 있죠. 자, 이 두 사람의 어떤 성격을 성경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여인은 총명하고 용모가 아름다우나 남자 나발은 완고하고 행실이 악하며 이 어리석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 절 오 절에 보니 이 때가 이르러서 양털을 깎는다라고 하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여러분, 유목민들에게 양털을 깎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 농민들에게 마치 추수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잔칫날이죠. 음식 준비하는 날이죠. 그래서 다윗이 자신의 부하들을 몇 명을 보냈어요. 보냈습니다. 그리고 정중하게 요청을 했어요. 그리고 뭐라고 말했냐면, 우리가 일 년 동안 당신의 양떼들, 소떼들을 잘 지켜주지 않았습니까? 누군가가 훔쳐가지 못하도록 우리가 경비 서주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임의로 빼앗은 것도 없지 않습니까? 보아하니 듣자 하니 오늘 양털 깎는다라고 하는 소리가 들리던데 참 좋은 날인데 그래도 우리 그동안 일을 생각해서 먹을 것을 좀 줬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정중하게 부탁을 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줘야죠. 일 년 동안 옆에서 보살펴 줬는데요. 근데 뜻밖의 이 나발이 멸시하고 푸대접하고 면박을 주는 장면으로 오늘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십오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나발이 다윗의 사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다윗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마치 나발이 다윗을 모르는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게 모를 수가 없는 거예요. 이미 나라에서는 사울의 나라에서 다윗의 나라로 기울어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온통 소식과 뉴스, 뉴스들은 뭡니까? 사울이 다윗 잡으러 다닌다. 사울이 다윗 잡으러 다닌다. 그러니까 다윗이 모를 리가 없어요. 그리고 이 땅은 유다 지파 경내이기 때문에 당연히 다윗을 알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다윗은 누구며, 나쁜 말로 말하면 도대체 어디서 온 놈이냐? 그런 얘기예요. 그 뒤에, 뒤에 보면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다. 이거 사울과 다윗을 빗대어서 이 욕하는 거거든요. 그러니 사울과 다윗이 지금 원수지간인데 다윗이 사울을 주인을 배신했다라는 거예요. 사사로운 욕심 때문에, 자기의 이득 때문에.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래도 억지로 자기의 욕심 채우고자 주인을 배신하고 떠난 이 건달과 같은 불충분한 이 종이다. 이렇게 지금 면박을 주고 있습니다. 자, 이 얘기를요, 다윗의 사환들이요 그대로 다 듣고 다윗에게 그대로 전합니다. 다윗이 다 듣고 나서 일말의 망설임도 없이 이 육백 명의 군사들 중에 사백 명을 이끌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 칼을 차라. 나도 칼을 차야겠다. 그리고 우리가 그 집에 가서 나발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을 다 쓸어버려야겠다. 예, 그래도 오늘 이제 위기가 발생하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자, 여러분, 다윗의 이 분노 충분히 공감할 수 있죠. 이 이십일 절에 나와 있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다윗이 이미 말하기를 내가 이자의 소유물을 광야에서 지켜 그 모든 것을 하나도 손실이 없게 한 것이 진실로 허사라. 그가 악으로 나의 선을 갚았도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런 감정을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자녀를 내가 애지중지 키웠어요. 근데 나중에 부모를 몰라라 합니다. 부모를 몰라라 해요. 그러면 부모가 느끼는 마음은 무엇입니까? 내가 헛키웠구나. 내가 헛살았구나. 부부관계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목양관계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도 사람들에게 분노와 이 화남 때문에 나온 말이 뭡니까? 머리 검은 짐승은 거두지 마라. 이 말이 여기서 나온 거죠.
이 다 악을, 선을 악으로 갚는 이 머리 검은 짐승을 거두지 마라. 제가 불쌍히 도와달라고 해도 거두지 말라. 이게 왜요? 그 사람의 애한과 분노와 슬픔과 이 화가 다 포함된 말 아닙니까? 근데 성경에 그 말을 쓸 수가 없으니 진실로 허사라. 참 인생 허망하구나. 인생 진짜 내가 헛살았구나. 이런 뭐 마음의 복합적인 분노가 이 다윗의 마음에 충동질됐고 가득 찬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이 비열한 놈을 내가 어디 가만 그만두나 봐라. 사람은 역시 도와줘도 소용없어. 은혜도 모르고 원수로 갚아? 지 잘난 맛에 이렇게 된 줄 알아? 하면서 이런 모든 마음들을 분노를 가지고 다 칼에다가 다 쏟아 부은 거예요. 자, 그래서 이에 분노한 다윗이 사백 명의 부하들에게 다 칼을 차라 했고 지금 이제 이 나발의 집을 쓸어버리려고 갔습니다. 갔는데 이 소식을 듣고 나발의 종 중에 한 사람이 이 나발에게, 나발이 아니라 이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찾아갔어요. 주인님, 주인님, 큰일 났다고. 큰일 났다고. 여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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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서 다윗이 지금 사백 명의 군사들 이끌고 칼을 차고 우리 집을 멸망시키러 오는데 이 문제를 좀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종이 이렇게 얘기하죠. 십칠 절에 그런즉 이제 당신은 어떻게 할지를 알아 생각하실지니, 아비가일에게 얘기한 겁니다. 이는 다윗이 우리 주인과 주인의 온 집을 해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주인은 불량한 사람이라 더불어 말할 수 없나이다 하는지라. 그러니까 나발에겐 찾아가도 말귀도 못 알아듣고 이 사람은 말이 안 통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총명하신 여주인님께 내가 찾아왔으니 빨리 이거 이 불을 꺼트려야 됩니다. 오늘 이 다급함을 이제 보게 됩니다. 자, 여러분, 아비가일이 사태의 심각성을 알고 어떻게 하느냐? 급히 음식을 준비해요. 그리고 다윗 앞에 갑니다. 그리고 엎드리면서 이야기를 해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다 내 잘못이다라고. 남편 단속 못한 것도 다 내 잘못이고, 일이 이렇게 된 것도 다 내 잘못이고, 그냥 죽을 사람이 있다라면 내가 죽겠습니다라고요. 먼저 다윗의 마음을 좀 스탑시켜놔요. 다 스탑시켜놔요. 이게 여러분 지혜로운 여인의 잘못 아닙니까? 남편 탓하지도 않고 누구 탓하지도 않고 다 내가 간수 잘못해서 내가 관리 잘못해서 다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하고 그냥 차라리 내가 다 뒤집어 쓰겠습니다. 근데 이것이 아비가일의 첫 모습이었습니다. 상당히 인상적이죠. 자, 그러면서 오늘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가 좀 우리가 보실 필요가 있는데, 자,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자, 여기서부터 잘 보셔야 됩니다. 아비가일이 다윗을 보고 급히 나귀에서 내려 다윗 앞에 엎드려 그의 얼굴을 땅에 대니라. 그가 다윗의 발에 엎드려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이 죄악을 나 곧 내게로 돌리시고, 다 내 탓이라라는 거죠. 여종에게 주의 귀에 말하게 하시고 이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자, 분노했던 다윗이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 아비가일의 말을 듣고 분노를 다 가라앉혔어요. 그리고 기쁜 마음으로 돌아갔어요.
그러니까 이 여인이 부탁했던 건 딱 한 가지입니다. 다윗이요, 내가 당신에게 해명할 기회만 잠깐만 주십시오. 해명할 기회만 달라고 했어요. 근데 그 해명을 듣고 다윗의 마음이 누그러졌어요. 흔쾌하게 돌아갔어요. 그리고 결과부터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이 이 나발을 얼마 뒤에 심판해서 생명 데려가셨어요. 그리고 이 아비가일은 너무 총명하고 너무 똑똑했기 때문에 다윗이 아내로 삼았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주목해서 봐야 될 것이 무엇이냐? 이 여인이 도대체 어떤 말을 했길래, 어떻게 해명을 했길래 그 분노했던 다윗이 마음을 누그러뜨리고 기쁜 마음으로 돌아갔을까? 이 부분을 우리가 좀 말씀을 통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뭐냐면 나발처럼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마시라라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 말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이 일을 막으셨다라는 거예요. 이 일이 뭐냐? 피 흘리는 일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이 두 가지를 우리가 머릿속에 잠깐 기억하시고 하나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 말씀에 보면 이 아비가일이 다윗에게 나발처럼 똑같은 사람이 되지 말라고 했습니다. 똑같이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말라고 했어요. 왜요? 사무엘상 이십오 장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원하옵나니 내 주는 이 불량한 사람 나발을 개의치 마옵소서. 똑같은 사람이 안 됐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의 이름은 그에게 적당하니 그의 이름은 나발이라. 그는 미련한 자입니다. 여종은 내 주께서 보내신 소년들을 보지 못하였나이다. 그의 이름은 아무리 내 남편이지만 나발입니다. 어리석은 자입니다. 그냥 무익한 자입니다. 그, 그 이름대로 사는 것뿐인데 다윗은 위대한 왕이 아닙니까? 근데 다윗은 다윗이 이렇게 나발처럼 똑같이 어리석은 자가 되면 어떡하시겠습니까? 격이 안 맞지 않습니까? 이 얘기를 먼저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어리석다라고 하는 건 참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다양하게 우리가 좀 적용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 일을 시켰는데 잘 못 알아들어요. 참 왜 이렇게 어리석냐. 또 말주변이 없는, 없는 사람도 어리석다라고 하고, 여러 가지 의미로 우리는 어리석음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는 것도 어리석음에 포함하죠. 여러 가지로 우리는 어리석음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이 어리석다라고 하는 의미는 이렇게 쓰였어요. 어떻게 쓰였냐면 일을 크게 만드는 사람이에요. 일을 크게 만드는 사람이에요. 나발을 보십시오. 그냥 다윗이 심부름꾼을, 심부름꾼을 보내서 좀 양식 좀 달라고 하면 충분히 줄 수 있죠. 충분히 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안 줘요. 근데 안 줄 수도 있어. 주기 싫으면요. 거기다가 또 말을 보태요. 다윗을 경멸하고요, 모멸감을 주고요, 괜히 사울과의 관계를 끄집어내고요. 이게 여러분 전부 다 뭡니까? 일을요 크게 만드는 사람이에요. 전부 다 일을 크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발의 어리석음은 뭐냐? 그냥 지나갈 수 있는 일을요 괜히 부스럼 만들어가지고 일을 더 크게 만드는 사람이 바로 나발이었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큰 불을 잔불로 수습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이 잔불을요, 그냥 꺼뜨릴 수 있는 불을요, 더 큰 불로 확산시키는 사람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 아비가일이 다윗에게 이런 이야기하고 있죠. 장차 왕이 되실 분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개인의 사사로운 감정대로 하시면 나중에 하나님 앞에서 이 일이 더 커집니다. 그 얘기하고 있어요. 개인의 사사로운 감정대로 하시면 나중에 하나님 앞에 두고두고 후회하고 일이 더 커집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삼십일 절에 적어놨어요. 아비가일이 내 주께서, 다윗을 이야기합니다. 무죄한 피를 흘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다든지 함으로 말미암아 슬퍼하실 것도 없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으시리니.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지금 똑같이 어리석은 사람 되면 나중에 훗날에 내가 그때 조금만 더 참을 걸, 내가 그때 왜 그랬을까, 평생 그것 가지고 죄책감에 빠지고 후회하는 일들이 발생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뒤에 이십팔 절 하반절에 보면 이 일로 인해서 반드시 다른 사람들에게 비방과 손가락질과 판단받는 일이 될 것이다라는 거예요. 아유, 다윗이 속이 좁아가지고 왕임에도 불구하고 그 개인의 감정 하나 건드렸다고 해가지고 완전 한 집안을 풍비박산냈네. 반드시 판단받고 비난받는 일이 평생에 따라다닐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다윗이 이 말을 듣고 보니까 맞습니까? 틀립니까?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이에요. 그래도 그의 마음이 누그러졌습니다. 성경에 잠언 이십구 장 십일 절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자, 여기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노를 다 드러내어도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억제하느니라. 자, 여기 어리석은 자는 다 드러내는 거예요. 노를 드러내면서 일을 크게 만들어요. 그러나 지혜로운 자는 어떻습니까? 그걸 자꾸만 수습해 나가요. 자꾸 수습해 나가는 거죠. 이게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의 가장 큰 차이입니다. 머리의 어떤 지식과 똑똑함에 대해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지혜로운 자는 자꾸 수습해 나가요. 큰 불을 잔불로. 근데 어리석은 자는 그게 수습이 안 돼요. 계속 여러분 확산되고 일이 아무것도 아닌 일들이 그냥 커져버리는 거죠. 그래도 오늘 경고하는 거죠. 책망하는 거죠. 하나님의 입술로 뭐라고요? 나발처럼 지혜로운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마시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지혜로운 자가 되십시오. 솔직히 우리의 인생도 그렇습니다. 다 지나고 보면 그때 아무 일도 아닌데 내가 너무 내 감정을 주체하지 못했다. 내가 그때 조금만 더 언변을 좀 참을 걸, 행동을 좀 참을 걸, 좀 이렇게 쥐어박는 걸 좀 참을 걸.
우리 그런 경우들이 많단 말입니다. 다 돌아보면요, 아무것도 아닌 일이에요. 근데 그 순간에 내가 이 감정을 주체하지 못해서, 억제하지 못해서 나중에 일이요, 정말로 여러분 어마어마하게 커져버리는 일들이 인생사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오늘 이 여인을 보내신 거예요. 하나님이 책망하신 거죠. 그리고 다윗은 이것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자신의 마음의 불을 먼저 껐습니다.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다윗이 감탄을 한 것이죠. 자, 두 번째, 하나님께서 이 일을 막고 계심을 알았으면 좋겠다. 이 일이 뭡니까? 피 흘리는 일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막고 있대요. 이걸 다윗이 놓친 것 같은데 알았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육 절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 주여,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도 살아계시거니와 내 주의 손으로 피를 흘려 친히 보복하시는 일을 여호와께서 막으셨으니 내 주의 원수들과 내 주를 해하려는 자들은 나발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자, 피 흘리는 것 하나님이 지금 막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다윗의 마음에 참 뼈아픈 대목입니다. 왜 뼈아픈 대목이냐? 오늘 사무엘상 이십오 장이잖아요. 그 바로 앞에 사무엘상 이십사 장에 어떤 내용이 있어요? 다윗이 사울의 겉옷자락만 피해서 사울을 살려둡니다. 그런데 다윗의 부하들이 이해가 안 됐어요. 이해가. 아니, 왕이 다윗이요, 사울만 죽이면 광야 생활 다 끝나는데, 이 힘든 생활 다 끝나는데 왜 안 죽입니까? 왜 안 죽입니까? 이 다윗의 부하들이 화가 났어요. 그때 다윗이 사람의 말로 설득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설득했어요. 그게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이르기를 피를 네 손에 묻히지 마라. 그리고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 손에 달려있다. 그래서 어떻게 한 거예요? 옷자락만 베오고 사울을 살려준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 겉옷자락 들고 사울에게 말했잖아요. 내가 당신 손에 피를 흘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난 하나님의 주권을, 하나님의 고유 영역을 인정하는 사람이기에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사람에게 나는 손대지 않겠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어떻게 한 거예요? 그 옷자락 들고 자랑했잖아요. 피 흘리면 안 된다고. 그래도 다윗의 이 부하들에게 설득했던 말이잖아요. 근데 그 말을 지금 누가 다시 다윗에게 하고 있습니까? 이 아비가일이 다시 다윗에게 한 말인데 듣고 보니 바로 자기가 부하들에게 했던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그 말 다 잊어버리고 지금 감정 주체하지 못해서, 혈기 주체하지 못해서 하나님 말씀 다 까먹고요, 지금 나가고 있는 이 모습을 하나님이 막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쉽게 말하면 목사가 강단에서 여러분 이렇게 사십시오, 이렇게 사십시오, 화해하십시오, 화해하십시오 이렇게 했어요. 그래도 마지막에 했어요. 순종하는 마음으로. 근데 목사가 누구랑 또 다퉜어.
근데 다퉜는데 화해를 안 해. 근데 어떤 성도가 이래요. 목사님, 분명히 옛날에 강대상에서 그렇게 말씀하셨고 우리도 목사님 말씀에 순종해서 내 마음 다 내려놓고 화해했는데 왜 목사님은 화해 안 하세요? 이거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가슴이 얼마나 이 나를 하나님이 책망하시는 말씀으로 들렸겠냐라는 거예요. 틀린 말이 하나도 없죠. 지금 왜 하나님이 막으셨습니까? 지금까지 잘해왔잖아요. 잘해왔는데 이 사건 때문에, 이 사건 때문에 다윗의 인생에 오점을 남기기를 원치를 않았어요. 오점 남기기를 하나님이 원치 않, 아직 왕도 안 됐잖아요. 왕이 되려고 하는데 흠이 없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런 일 때문에 오점이 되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큰 손실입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막으신 거예요. 이 막음을 통해서 여러분이 다윗이다라면 어떤 마음을, 어떤 생각이 들까요? 저는 두 가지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참 나를 많이 사랑하시는구나. 그래서 하나님 막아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말 나를 많이 사랑해 주시는구나. 이 첫 번째 생각은 당연히 들었을 것이고, 두 번째는요, 내 인생의 교만에 대해서 반드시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왜 교만에 대해 생각을 하냐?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사무엘상 이십사 장에 영적인 승리를 했어요. 영적인 승리를 했는데 참 인생이 희한해요. 승리하고 나면 교만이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조금만 내가 잘하면 우쭐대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늘 이십오 장 말씀에 보면 다윗이 분노해서 칼을 딱 차고 사백 명에게 나갈 때 다윗이 감히 이런 말을 합니다. 어떤 말을 하냐면 우리 사무엘상 이십오 장 이십이 절 같이 한번 보실까요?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시작. 내가 그에게 속한 모든 남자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아침까지 남겨두면 하나님은 다윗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이게 지금 감히 교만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나발의 집을 다 쓸어버린 거 하나님이 동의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발에 있는 사람들 물불을 가리지 않고 살려두면 하나님이 나에게 저주를 내릴 거다. 다윗이 스스로 저주받기를 원치 않죠. 그만큼 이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보증해주고 지지해주고 있다. 그런 생각 갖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맞습니까? 틀립니까? 아니, 틀렸어요. 이건 어디까지는 자기 생각이에요. 자기 생각에다가 하나님 생각을 덮어씌우게 한 거예요. 왜요? 오늘 아비가일이 얘기하잖아요. 당신의 그 분노를 하나님이 내게 막으라고 날 보냈다. 그리고 다윗도 인정을 합니다. 여러분 눈으로 보세요. 삼십삼 절에 보면 네가 나를 막아줘서 고맙다. 삼십사 절에도 보면 나를 막아줘서 고맙다. 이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 결론적으로 이십이 절에 다윗이 갖고 있던 생각은 틀린 생각이잖아요. 맞는 생각이 아니잖아요.
그러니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추측할 수 있는 게 그거예요. 이 사무엘상 이십사 장에서 광야 생활하면서 나름대로 영적 승리했던 그 교만함이 스물스물 다윗의 마음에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교만해지면 영적 판단이 흐려집니다. 교만하게 되면 사리분별을 제대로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교만이 눈을 가리니까요. 그러나 겸손하게 되면 눈이 떠져요. 내 눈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눈을 의지하게 되니까요. 이게 교만한 사람의 특징이 뭡니까? 하나님이 다 이해해 주시겠지. 하나님 다 내 편 되어 주시겠지. 그게 여러분 교만이에요. 다른 게 교만이 아니에요. 내가 중심이 되고 하나님이 거기 덮어 씌워주는 거, 그게 교만이에요. 여러분, 겸손은 뭡니까? 하나님이 중심이 되고 내가 거기에 맞추는 게 겸손이죠. 근데 여기에다가 다윗은 지금 거꾸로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것이 잘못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 보면 하나님이 아비가일처럼 말씀을 통해서나 사람을 통해서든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책망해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 강대상에서 들려온 말씀이든 사람을 통한 말씀이든 사람의 말로 받아들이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받아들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의 한 가지 장점이 있어요. 하나님은 다윗의 허물을 보신 게 아니에요. 다윗의 허물을 보신 게 아니고 다윗의 장점은 지적을 받아도 충고를 들어도 수용성이 있었어요. 받아들이는 마음이 있어요. 아, 저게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하면 다 내려놓고 받아들였어요. 사울은, 사울도 허물이 많죠. 근데 사울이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 수용성이 없어요. 받아들일 마음이 없습니다. 그게 다윗의 위대함이에요. 다윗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아, 하야하십시오. 하나님이 안 기뻐하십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아, 하나님의 음성이구나. 내 생각, 감정 다 내려놓고 하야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헌신하십시오. 내가 지금 좀 어려워요. 내 생각, 감정 다 내려놓고 내가 수용성 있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다윗이 수용성 있는 마음, 그게 성경에 보면 사복음서에 보면 여러 가지 마음밭이 나오잖아요. 길가도 나오고요, 돌밭도 나오고요, 여러분 또 가시떨기도 나오고, 제일 좋은 마음밭이 뭐, 무엇입니까? 좋은 마음, 옥토밭이라고 그러죠. 그게 뭐예요? 흡수력, 수용성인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근데 다윗이 참 그 부분이 잘 됐단 말이에요. 나중에 훗날에 이 밧세바와 범죄했을 때 하나님이 지적했을 때 다윗은 핑계 안 댔습니다. 지적받았을 때는 하나님 앞에 울고 잘못했고 내가 죽일 놈입니다. 다 받아들인 거예요.
이게 다윗에 있어서 좋은 영성이에요. 하나님은 다윗의 허물을 바라본 게 아니라 그래도 참 좋은 마음 가졌구나, 이걸 본 거예요. 이것도 여러분 한번 염두에 두시고 오늘 본문 가운데 다시 한번 여러분의 인생의 두 가지를 좀 잘 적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혜가 뭐냐? 여러분 이번 한 주요, 어리석은 인생으로 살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어리석음은 잔불을 큰 불로 만드는 인생이에요. 지혜로운 인생은요, 큰 불을 잔불로 만드는 능력 있는 인생인 겁니다. 괜히 여러분 일을 크게 만들지 마시라라는 거예요. 일을 확산시키지 마시라라는 거예요. 교회 일도 마찬가지고 가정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수습할까? 어떻게 하면 내가 큰 불을 잔불로 만들 것인가? 그거요, 인간의 힘과 능력으로 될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저 안에 어리석음을 거둬주시고 저 안에 하나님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거 놓고 여러분 계속적으로 이번 한 주 기도하십시오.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을 통해서 일이 수습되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 여러분의 인생을 살다 보면 하나님이 막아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막아주시려고 한 게 있어요. 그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의 교만을 막아주시려고, 여러분의 인생의 죄를 막아주시려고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는 은총이 있어요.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막아주시는 은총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특별히 우리 안에 무엇을 막아주셔야 되느냐? 교만 막아주셔야 돼요. 교만. 교만은요, 목사에게도 있고 모든 사람들에게 다 있습니다. 교만 다른 게 아니에요. 내 생각이 중심이 되고 거기에 하나님의 생각이 덮어씌우는 거예요. 이게 교만이에요. 근데 여러분 내려놓으셔야 돼요. 하나님의 생각이 중심이 되고 이 사무엘상 이십사 장이 중심이 되고 지금 나의 분노를 내려놔야 되는데 지금 거꾸로 하고 있잖아요. 거꾸로 하고 있잖아요. 다윗은 거꾸로 하고 있잖아요. 내 안에 여러분 작은 승리 뒤에 조금 일이 좀 평온해지면 스물스물 찾아오는 이 교만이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경험이 교만이 될 수 있고요, 부가 교만이 될 수 있고요, 여러분 뭔가 잘난 것이, 자랑할 수 있는 것이 다 교만이 다 될 수 있습니다. 어떠한 형태든 간에 여러분 이 교만을 많이 조심하십시오. 한 사람이 한번 교만하게 되면요, 패망으로 가는 지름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하나님 오늘 너무나도 다윗을 사랑하셔서 이 교만을 막아주셨습니다. 저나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 잘 붙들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한 책망이 아니라 말씀을 통한 책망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당신이 우리에게 정말 사랑하셔서 오늘 저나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책망인 줄로 알고 우리 그 책망을 내 것으로 잘 받아들이면서 여러분의 흔적 흔적들이 흔적들이 비바람과 시기와 질투와 하나님께서 안 좋아하시는 것들로 가득 차 있는 것이 아니라 기쁨과 평강으로 가득 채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 일을 크게 만들지 않게 하시고 이를 지혜롭게 수습하는 모든 지혜로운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슬그머니 들어온 교만을 크게 만들지 않고 그 교만을 겸손으로 수습할 수 있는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